동경이 뭐라고? 선이야, 선.
네.
여기가 시초선이라 그랬지, 그치?
네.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간다고 그랬지.
그쵸.
돌아간다. 각이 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 선 자체를 동경이라고 한다.
네.
이 동경이 나타나는 각 이렇게 양의 각인 거지. 거꾸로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기억나?
네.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4분.
1사분면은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은데, 일반각으로 나타내줄 때는 360도 곱하기 n,
90도보단 작고. 360 플러스 곱하기 n 플러스 이거.
360 곱하기 n을 붙이면 된다.
네.
1사분면 각 일반각으로 표시한 거고, 뭐 그런 것까지 해서, 그치?
네.
자, 두 동경의 위치관계. 두 동경의 위치관계인데 제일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한 직선이 있는데 방향이 반대다가 잘 나오거든.
네.
한 직선이 있는데 방향 반대다는 얘기는 동경이 이렇게 있으면 또 다른 동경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한 직선이지.
네.
근데 하나는 일로 가고 하나는 일로 간다는 얘기야. 방향이 반대. 이런 그림이거든. 응? 이때 이 각을 알파라고 하고 요 각을 베타라고 한다면은 응?
네.
<coughs> 식을 만들 수가 있거든. 알파하고 베타로 식을 만들 수가 있어.
네.
어떤 식을 만들 수가 있을까? 이 각과 이 각의 차이가 딱 반바퀴라는 거지.
네.
식으로 만들면
알파는 2분의 1 베타?
반바퀴 돌았다. 반바퀴. 반이 아니라는 얘기가 반바퀴.
아, 180.
180도라는 얘기지.
네.
그러니까 180도하고 알파하고 베타로 관계식을 만들려면
180 더하기, 예? 아, 마이너스 180. 아, 플러스 180을 해줘야 돼. 같아지.
이게 이항시켜주면은 뺀 게 180 되지.
네.
그렇지?
네.
이런 거지. 이런 관계식을 끌어낼 수가 있어야 돼. 알았어? 일치한다면은 동경 일치한다는 건 잘 안 나온대. 동경이 반대다. 그러니까 더 잘 나오고 X축의 대칭이라도 잘 나오거든.
네.
X축의 대칭이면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야. 응?
네.
이 각 그리고 이 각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거든.
네.
큰 각을 알파, 조그만 걸 베타라고 한다면 이것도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거든. 근데 이 각의 크기가 베타면 이 각의 크기도 베타겠지.
네.
그러면은 알파 베타잖아.
네.
관계식은 알파랑
알파 베타랑 더하면 360이다.
그렇지, 320도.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하면 틀리고, 이게 이 동경이 여기 있다는 얘기는 한 바퀴 더 돌아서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일반각 표현하듯이 여기다 곱하기 뭐 해주면 돼?
360,
360n만 붙이면 되는 거야. 이것도 더하기, 이거 더하기인데 곱하기 썼네. 더하기 360도 곱하기 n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
360n. 네.
X축에 대칭인 거고, Y축에 대칭인 건 어떻게 될까? Y축에 대칭. Y축에 대칭인 건 이런 거잖아, 그렇지?
네.
응? 근데 유각하고 여기 같겠고 유각하고 여기 같을 거 아니야, 그렇지?
네.
응? 자, 이게 알파야. 응?
네.
이만큼이 베타고. 근데 여기도 베타잖아.
그쵸.
그지? 이만큼도 베타잖아.
네.
일단 알파하고 베타 관계식을 또 만들 수가 있겠지. 이건 알파 강구 베타 관계 반바퀴니까 두 개 더한 게 뭐가 된다는 얘기야? 다시 역시 180도.
108. 네.
근데 이것도 이 동경이 있다는 얘기는 여기 요만큼 가서 있을 수도 있지만 한 바퀴 더 돌아서 갈 수도 있고, 그랬으니까 역시 또 더하기 320도 이런 관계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야.
한 바퀴 돌아서 360n.
오케이?
네.
자, 그럼 24번 문제로 좀 가서, 다 이런 건데, 아니, y는 x의 대칭도 할까? 자, y는 x의 대칭이래. 두 동경이 y는 x라는 직선의 대칭이래.
네.
그럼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대칭이니까 뭐 당연히 유각하고 유각 같고 유각하고 유각 같을 거 아니야?
네.
그지? 이만큼이 알파고 이만큼이 베타인데 여기도 베타잖아. 똑같은 각이니까.
네.
이때 알파하고 요 베타, 요 베타의 관계식을 또 끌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지.
네.
알파하고 베타하고 어떤 관계식을 만들 수가 있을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3, 90,
그렇지. 거기에다가 이제 뭐 붙이면 돼?
아, 360n.
360도 곱하기 n만 붙이면 되는 거지.
네.
이걸 가지고 공부해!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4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한대. 아니, 동경이 일치한다는 쉬워. 세타 동경이 똑같다는 얘기잖아.
네.
근데 하나는 세타고 하나는 4세타라는 얘기는 뭐 이게 뺑글뺑글 돌아가지고 이렇게 4세타가 됐다는 얘기겠지.
네.
4세타 마이너스 세타는 한 바퀴 될 수도 있고 두 바퀴 될 수도 있으니까 320도 곱하기 뭐? n 이런 식으로 문제 풀면 된다고.
N.
오케이? 근데 문제는 세타가, 문제에서는 세타가 0도보다는 크고 180보다는 작대.
네.
그럼 3세타가 360도 곱하기 n이잖아.
네.
그럼 세타 양변을 3으로 나눠주니까 120도 곱하기 n이잖아.
네.
그치? 그런데 세타가 요 사이 있는 각이래. 근데 n은 이때는 뭐야? 정수잖아, 정수.
네.
0 집어넣으면 안 나오고 1, n이 뭐일 때? n이 1일 때 120도가 나오지. 근데 120도면 사이에 있으니까 세타가 120도라는 얘기겠지.
네. 네.
응? 이 죄다 일치할 때야. 아, 원점에 대해서 대칭할 때.
한 직선 위에 있으나 방향 반대이다. 이 말이나 원점에 대해서 지금 똑같은 말이야.
네.
26번이 세타와 뭐가 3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원점이 대해서 대칭이래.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야.
네.
응? 이게 뭐 3세타가 되겠고, 이거 대충 세타가 되겠지, 그치?
네.
응? 이때 관계식은 어떻게 쓰라고?
3세타 마이너스 세타가 180이다.
거기다 뭘 붙이라고?
360n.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된다고. 오케이?
네.
근데 문제에서 세타는 180도보다는 크고, 뭐보단? 360도보단 작대.
360보다는 작아요.
어쨌든 계산을 해주면 이 세타가 180도 플러스 360n이잖아.
네.
2로 나눠주면은 90도 플러스 180도 곱하기 n이잖아. 근데 요 사이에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1 집어넣어야겠네, 그지? 2 집어넣어도 벗어나잖아. 2 집어넣어도 360도 곱하기 90도니까. N이 1 되겠네.
네.
1 집어넣어주면 몇 도? 270도인가?
네.
세타는 270도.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해주면 된다는 얘기고. 나머지 다 이런 식으로 풀면 돼.
네.
하나 더 해볼까? Y는 X의 대칭이다. 이거 해볼까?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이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Y는 X 대칭이래. 자, Y는 X 대칭이면 다시 한번 떠올리면, 이 그림을 떠올리면 돼. Y는 X 대칭 이걸 떠올려야 돼. 알파하고 베타의 관계식 뭐였지?
알파 플러스 베타가 90도이다.
그렇지. 거기다가 그렇지.
360n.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Y는 X의 대칭이래. Y는 X.
네.
그럼 이 세타하고 세타를 더한 게 뭐? 90도. 거기다가 뭐? 360도 곱하기 n을 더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세타의 범위가 90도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대?
360n. 270보단 작아요.
270도보다 작대. 그럼 여기에 뭘 집어넣어줘야 돼? 0 집어넣어주면 되겠네. 0, 0 안 되겠다. 아, 이거 계산을 해야지. 3세타는 90도 플러스 360도 곱하기 n이니까 3으로 나눠. 30도 플러스 120 n이 되겠고요.
네.
1 집어넣어도 되겠지?
네.
2 집어넣으면 안 되겠다.
안 되죠.
270 나오네, 그치?
네.
1만 되겠다. 그치? 그래서 이 세타가 n이 1일 때 세타는 150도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해주면 된다는 거야. 안 푼 건 네가 해보고. 갑자기 왜 나와? 뭔 짓을 한 거야? 당황스럽네.
세타가 1도 되고 2도 될 때도 있어요?
세타의 범위가 넓으면 두 개가 될 수도 있어. 어쨌든 그렇다.